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너무 또 민낯이네. 영장이요? 저 얼짱이라고 봐가지고 괜찮나 했는데 영장. <laughs> 지금 연습하다가 잠깐 쉬는 시간에 잠깐 여러분들 보러 왔어요. <clears throat> 눈이 왜 아파요? 제가 또 갑자기 라이브를 켜가지고 밥이요? 밥 먹었죠. 밥 먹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 비니를 작년 생일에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1년이 지나가지고 또 생일이 코앞입니다. 아, 목 쉬어 보이나요? 연습하다 보니까 목이 살짝 건조하긴 한데 아프거나 쉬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궁금한 게 드레스 코드를 초록색으로 했는데 잘 준비하고 있어요? 초록 색깔 드레스 코드를 잘 맞출 수 있겠어요? 이거, 이거, 이거. 오, 잘하고 있구나. <laughs> 아, 막 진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왕 정했으니까. 쉽지 않죠, 초록색. 아, 인스타 알림이 안 왔어요? 제가 당분간 그 인스타 라이브로 할 것 같아요. 제가 그 유튜브 라이브 계정이 지금 휴대폰을 바꾸면서 또 찾아야 돼가지고. 알람이 안 와요? 왜 이렇게 머리가 순수하네, 머리가. <laughs> 그죠? 되게 저 초등학생 때 했던 머리 같은데. 아무튼 이제 생일이 한 3일 남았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항상 생일을 뭔가 축하받고 막 사람들한테 1년 동안 뭔가 열심히 한 거를 이렇게 축하받는 기분의 생일이었는데 아까 엄마랑 통화하면서 생일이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팬미팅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생일이 먼저가 아니라 팬미팅이 먼저였어가지고, 그러니까 생일 팬미팅인데 생일이 빠진 거죠. 그래가지고 되게 그러니까 팬미팅이 주인 올해는 그런 생일이 될 것 같은데 생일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생일을 판타지랑 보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무래도 생일 겸 첫 팬미팅 겸 하다 보니까 스포를 하나 해드리자면 말을 좀 많이 할 거예요. <laughs> 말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말을 좀 많이 할 것 같고, 무대도 하겠죠. 무대도 하고, 여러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무대도 개인적으로는 저도 보여드리고 싶고 여러분도 보고 싶어 하는 무대를 생각해서 준비하고 있고. 맞아요. 사실 팬미팅이라고 쓰고 토크쇼라고 발음할 거예요. 그냥 영빈이의 혼자 말하는. 아, 렉 걸려요. 여기 지하라 가지고. 네, 지금 팬미팅 연습이랑 이제 또 조만간 제 팬미팅 다다음 날이 또 일본 투어가 있어가지고 일본 공연도 연습을 같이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한 3일 정도 남았는데 기분이 조금 뭔가 싱숭생숭해서 라이브를 켰고, 이제 또 날씨가 엄청 겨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겨울이 온 것 같아서 팬미팅까지 감기 조심하시고요. 재밌는 시간 보내요, 같이. <laughs> 신나요? 날씨요? 날씨 추워요. 밥 잘 챙겨 먹고 아프지 말고. 이거 틀어놓고 연습, <laughs> 라이브, 이거 인스타 라이브 키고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반응일지는 저도 <laughs> 너무 궁금한데 아마 생각지도 못한 노래를 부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엥? 이러고 그 반응이 좀 궁금하네요. 아이고, 우리 군대 담당관님 제 라이브 보고 계세요? <laughs> 이걸 보고 계세요? 담당관님? 저 군대 있을 때 저 간부님이 보고 계시네. 그 간부님 계세요. 저 부대 있을 때 저 케어해 주셨던. 잘 지내시죠? 춘천 한번 가야 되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또 땀이 식기 전에 또 얼른 연습하고 그러겠습니다. 그냥 제가 스포를 안 해서 너무너무 또 그 재미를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그냥 뭐랄까 그냥 그 무대에서 탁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알고 보는 것보다 모르고 보는 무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조금만 기다려줘요. 3일 남았습니다. 3일 뒤에 한번 해봅시다. <laughs> 우리 한번 파이팅 있게 한번 해봅시다. 벌써부터 좀 긴장했는데 토요일날 봐요. 저녁은 챙겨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갈게요. 안녕.